다이어트, 비만, 오드리다이어트혁명, 오드리다이어트, 오드리환. 기존 다이어트가 주장하는 운동요법의 허상. 기존 다이어트의 핵심 원리인 칼로리 이론은 섭취되는 칼로리 마이너스 소비되는 칼로리 이퀄 저장되는 칼로리라는 원리에 따라 섭취되는 칼로리의 최소화를 위해 식이조절을 요구하며 소비되는 칼로리의 최대화를 위해 운동조절을 요구합니다. 그러나 통상적인 수준의 운동으로 소비되는 칼로리는 많지 않습니다. 더구나 통상적인 수준의 운동으로 체지방 감소는 거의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즉, 기존 다이어트가 주장하는 운동요법으로는 체지방 감소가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다시 말하자면 기존 다이어트의 체중 감소는 절대적으로 식이조절에 의존하며 일부분만 운동조절에 의해 일어날 뿐입니다. 결론적으로 기존 다이어트의 운동요법으로는 체지방 감소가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단지 체수분 감소만 이루어질 뿐입니다. 체수분 감소가 이루어지기에 당연히 체중 감소가 일어납니다. 체중 감소가 일어나기에 다이어트에 성공했다고 착각하십니다. 그래서 기존 다이어트는 요구할 수밖에 없습니다. 다이어트를 하려고 하면 식이조절과 운동조절은 필수다라고, 식이조절을 통한 근육 손실을 막기 위해서 운동조절은 필수다라고, 기존 다이어트를 통해 떨어지는 기초대사량을 막기 위해 운동조절은 필수다라고. 그럼에도 체중이 감소하지 않거나 정체기가 되거나 오히려 증가하게 되면 기존 다이어트는 말합니다. 왜 안 움직였어요? 라고. 왜 안 움직였어요? 비난을 듣는 순간 다이어트 환자분들께서는 의지박약에 스스로를 힐책하게 됩니다. 그렇게 체수분 감소를 통한 기존 다이어트는 체중 감소에 대한 실질적인 효과는 식이조절로, 허상적인 효과는 운동조절로 요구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기존 다이어트가 주장하는 운동요법을 통한 체중 감량은 칼로리론과 체중이론에 근거한 기존 다이어트의 변명일 뿐입니다. 한의학은 과학입니다. 한의학은 철학입니다. 건강은 균형입니다. 동양한의원은 균형입니다.